존경하는 김영우 국립한국교통대학교 총장님을 비롯한 교수님 및 직원, 그리고 학생 여러분, 그리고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신 여러 대학교 총장님, 제가 유원대학교의 최훈관 총장님, 건국대학교의 이창수 총장님, 또 충남대학교의 정의선 원장님, 방송대 홍광수 교수님, 충주시의 민광기 부시장님, 또 이현구 전 시의회 의장님, 지금 시의원님, 제가 일일이 많은 그 선배님들과 후배, 또 사랑하는 여러 학생들 일일이 거명을 못하겠습니다만은 오늘 저는 아주 가슴이 뿌듯합니다. 제가.